아, 요즘 내 최대 사치가 뭐냐면 딱 편집 끝냈어. 그리고 이제 시간이 살짝 붕 뜰 때 있거든? 그때 이제 롤체 한 판 하면서 배달음식 기다리는 거. <laughs> 그게 요즘 내 최고 사치야. 시간이 얼추 맞아. 보통 30분 정도 걸리니까. 먼저 도착했으면 개꿀이고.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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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 뭐야 이건. 아, 무난하게 먹자 그냥. 슛. 아, 거기 릴 선생 너무 아픈 거 아니요? 얘가 사냥꾼 안 먹었으면 그냥 5등급 먹었을 텐데. 뽀삐 형 좀만 버텨봐. 형 할 수 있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저 훈련부 좀 때려주시겠어요? 저 뽑은 보람이 없는데? 바루스나 갈까? 아니면 요즘 카타 좋던데. 야, 열심히 좀 때려봐. 컷! 일단 무조건 연운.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? 지팡이 슛! 나의 동전 던지기 실패해본 적이 없긴 해. 슛! 그렇지, 나 100%라니까. 동전의 신이라고 불러주세요. 동신. 나 만나기만 해라. 죽인다. 근데 상대 이온 있으면 이건 좋아. 스택 빨리 차. 아, 근데 제발. 아우, 나 진짜 스택을 못 먹냐 자꾸. 빨리 차는 만큼 빨리 죽습니다. 못 버티면 부러져요. 좋아요.
니코가 다시 니코 속으로.
슛! 진짜 감각적인 배치였죠 이거. 다이아몬드 형식으로. 이번엔 돈 무조건 뽑는다잉. 한 번 더 뽑을 거다잉. 그렇지, 맛있고. 컷! 올라리? 아이템 좀 한번 배불리 먹어볼까? 어제 프리즘 대단원 막증강의 질 먹는다고 생각하겠습니다. 슛! 그러면 워모그도 하나 만들자 그냥. 카타형, 형은 빠져있어. 먼저 맞고 뒤지기 싫으면. <laughs> 진짜 한 번만 더 굴러봐. 한 번만, 한 번만. 아우, 이거 한 번만 더 굴렀으면은 진짜 너무 각이 예뻤을 것 같은데. 물론 이기긴 합니다. 좀만 천천히 잡아줄래? 1원 더 뽑을 각이거든요? 그렇지! 아니, 이거 얼마를 뽑았어 지금. 컷! 매턴 1원씩은 뽑아왔다는 거야. 너무 맛있어. 슛! 뭐 무슨 템이든 나쁘지 않아 지금. 이거는 또 가고일 만들면 되고. 제가 이걸 가려고 한 게 이번 딱 보니까 피오라랑 이런 애들이 좀 많이 안 빠질 것 같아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꾸리빨 어서오고. 너 양치 잘해라. 이빨에서 단내 나더라. 왜 돈은 10원밖에 없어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나 인지부조화와. 저거 뭐야? <laughs> 돈이 10원인데 누누 일성에 베이가 이성이라고? 뭔가 좀 이상한데요? 슛! 슛! 좋아. 아니, 템이 예쁜데? 각이? 맛이 있다. 난 뭐 거의 돈에 미친놈이야 지금. 이 동네에 있는 돈 다 내가 끌고 온다. 아, 이 형님 바루스 유망주였구나. 근데 내가 카타 이성이라서 좀 괜찮긴 해 화력이. 뽀삐 가기 전까지 돈 뽑아주면서.
컷! 슛! 아, 그리고 혹시나 제가 70원 킵해놓고 롤 치는 거는 반짝이는 것들을 먹으면 이자 상한이 7골드까지 늘어나기 때문입니다. 어? 엘리즈 삼성이네? 슛! 지금 시작부터 지금까지 10번의 교전이 있었는데 13원을 뽑아왔다. 먹으면 참 좋은 증강인 것 같습니다. 슛! 좋아, 좋아, 좋아. 근데 이제 뭐 하나 나와줘야 돼요. 이제 나와줘야 돼요. 뭐 하나는. 라이즈 개사기. 아니, 메이지가 공속에 비례해서 딜이 강해지는 게 말이 되는 메커니즘이야? 아, 이렇게 주면은 이것밖에 먹을 게 없는데? 보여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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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면 돼, 보여주면 돼. 컷! 좀 줘봐. 그렇지. 아이, 줄 건 줘.
물러서지 않아.
와우. 이 미친 팽이 소녀. 다음에 보는 걸로 합시다.
기대돼. 난 물러서지 않아. 마음에 들어.
Good.
마음이지.
잠깐만. 위치가 안 좋은데? 카타 형 잘 도망갔다. 저 딱공 맞으면 숨 멎어 그냥. 아니, 릴리아야, 적당히 해라. 너 1코 아니야? 하다다닥! 컷! 아니, 얘가 적당히를 모르네. 내가 질 수가 없는데? 형님, 템이 너무 허약해요. 그렇게 하면 개미도 못 죽여. 컷! 피오라는 기물이 팔린 게 없죠. 피오라 그 외엔 팔린 거 없거든요. 빨리 붙어줬으면 좋겠다. 해봤자 한 장씩이다. 좀 줘라. 야, 템이 이렇게 야무지게 나왔는데 피오라 템을 완성을 못 시키네. 이것도 진짜 골 때린다. 너 뭐 돼?
<laughs> 아우 어지러워. 야, 내가 어지럽다. 너무 돌아가지고 지금. 고수특 이럴 때 롤 한번 돌림. 아, 한 번 더 돌림. 한 번만 더. 아이 진짜 보낼만 한데? 바루스 일성에 뭐 템 보잘것없고 카타리나가 한번 굴러버리면은 막을 방법이 없어. <laughs> 컷! 나가 이 자식아. 약한 자와 대화하지 않겠습니다. 아 근데 이거 진짜 징그럽게 안 붙네. 장난 아니네 이거. 아, 육시공간이었구나. 칼리스타야 금방 갈게. 이 한 호흡을 버틸 수 있을까? 버텼고요. 이 호흡 버틸 수 있나? 카타리나가 돌면 상대팀도 돌아버리는 거야 그냥. 아으, 피바라기 땡긴다. 어쩔 수 없다. 쌍거결로 갑시다. 이렇게 있잖아? 그러면은 징크스는 그냥 눈 뜨면 죽는 거라니까? 그러니까 이게 살 수가 없어. 배치를 이렇게 해버리면. 컷! 이렇게 허무하게 죽을지 몰랐지? 보인다 보여. 1등하는 미래가 보인다. 잠깐만. 라이즈 타릭? 라타? 거기다가 프리즘이었구나. 이번에 죽여야겠다 넌. 찾는데? 어어? 와 잠깐 비상. 이번에 진짜 죽여야겠는데? 따라갈 건데. <laughs> 따라갈 건데. 팬미팅 왔어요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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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 이거 비상이다. 아니 이거 피오라랑 그웬 이성만 붙었어도 맞잖아. 일단 순방했어. 한잔해.
이렇게 유쾌할 수가.
레벨 찍어서 뭐 내 넣을 게 있나?
놀러.
제가 삼성각인데요? 아 찍어버렸네? 자 나도 찍으면 된다. 지장 없어, 지장 없어. 나도 찍으면 돼. 게임 재밌네.
난 물러서지 않아.
아, 아, 진짜 절대 안 나오네. 다 닦았어. 너 가라. <laughs> 카타리나 상대할 때 배치를 잘 봐야지 이 녀석아. 컷! 아 이러면 나서 찍지 말걸. 아 세상에 너무 아까워. 만날 차례인가? 내 운명 준비 중이긴 해.
아! 아, 진짜 짜증나네! 해. 한번 또. 내 본체가 아닐 수도. 혹시 너도? 아! 근데 내가 피가 많긴 한데. 아, 근데 너무 세게 쳐맞겠다. 아니, 야, 오코 삼상이면 좀 다른 애들은 팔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매너 개없네. 우리 애들 이기고 있나? 피오라 스킬 쓰는 거 봐라, 이거. 아, 내가 라이즈 진작 찾을걸. 진짜 너무, 너무, 너무 짜증나. <laughs>